안녕하세요, 김상우씨입니다. 오늘은 눈부신 여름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 선글라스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보스 브랜드의 프레임 알토입니다. 평범한 선글라스가 아닌데요. 바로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진정한 나만의 공연장을 만들 수 있으니 본 제품을 궁금해 하셨거나 평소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에게 유익한 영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구독.
구독 구독.
우선 구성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선글라스를 구입했을 때와 비슷하게 그런 케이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전용 파우치 안에 프레임 알토 선글라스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전용 충전 케이블하고 고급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안쪽에 보면 이제 warranty paper와 간단한 사용 설명서가 있는데요. 예, 본 제품은 보스 온라인 공식 파트너인 코론 글로벌에서 구입해야 제품 보증서가 들어있는 정식 수입 제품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보증서가 있어야 국내에서 에이에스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넓은 의미로 보면 블루투스 스피커와 같은 제품이지만 선글라스로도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 자외선 차단율이 무려 구십 퍼센트까지 차단해줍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라이더를 즐기는 분들에게도 고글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저도 자전거 라이딩을 즐길 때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 우선 귀가 아프지 않아서 좋았고요. 외부로 새어나오는 소리가 거의 없어서 정말 나만의 공연장에 온 느낌을 전달받을 수 있었습니다. 음질이 새어나오는 정도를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반대로 돌아서 이쪽으로 가볼게요. 밀어 너를 타!
안 덥니?
밀어 너를 타!
알았어, 한 바퀴 몇 개, 몇 바퀴 돌아. 엄마, 엄마 사연만 좀 찍고.
제대로.
안경 다리 쪽에 스피커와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서 조금 두껍게 설계되었지만 크게 불편하다고 느낄 정도의 체감은 아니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클래식하며 남녀노소 누구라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 부담없이 착용할 수 있었습니다. 보다 자세한 정보는 본문에 링크를 남겨놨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본 영상이 유익하셨기를 바라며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